물놀이 하러 갈 거예요. 호이.
뚜리.
제가 여름 때마다 매년 들리는 포인트인데요. 여름 때만 또 오는 이유가 있어요. 당연히 계곡 포인트라 물놀이 하기 좋아서 그런 것도 있지만 건너편에 여름에만 피서객들을 위해서 화장실, 이동식 트레일러 화장실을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여름에는 정말 A급 포인트가 되는 거죠. 충남 보은에 위치한 서원 계곡입니다. 대전에서 멀지 않은 곳인데요. 여기 말고도 물놀이 할 수 있는 포인트가 몇 군데가 더 있지만 깨끗한 화장실은 여기에만 있습니다. 물론 물놀이 하기에는 저쪽 아래쪽 포인트나 위쪽에 더 좋은 포인트가 있긴 해요. 가볍게 캠핑을 하러 왔는데 원래는 지금 여기에 차량 진입이 가능했는데 이번 비 때문인지 지형이 좀 변했습니다. 울퉁불퉁해서 차량 진입은 조금 힘들 것 같고요. 위쪽에 주차장이 있어요. 주차장에서 짐을 날라서 가볍게 캠핑을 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밖에는 또 엄청 더운데 여기는 또 그늘이라 있을만 하네요. 여기는 무료입니다. 주차료 없고 입장료 없고 평상이나 식당을 이용해야 계곡을 들어올 수 있는 거 아니고요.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이렇게 오픈되어 있습니다. 여기가 계속 무료로 누구나 이용할 수 있게 유지가 되려면 아무래도 여러분의 노력이 대신 필요합니다. 머문 자리에 흔적을 남기지 말고 주변에 있는 쓰레기도 조금씩 주워서 돌아가 주시면 아무래도 오랫동안 무료로 이용할 수 있지 않을까 생각이 되네요. 대부분 노지들이 마찬가지지만 당연히 전기는 없습니다. 전봇대나 어디에 배전반이나 콘센트가 있다고 전기를 쓰시는 분들이 계시는데 전기를 훔쳐 쓰는 것도 절도고 불법입니다. 그래서 저는 오늘 전기를 조금 쓰려고 아주 작은 파워뱅크를 하나 가져왔습니다. 짜잔! 이 제품은 블루에티 EB3A라는 휴대용 파워뱅크인데요. 4.6kg의 작은 사이즈의 파워뱅크이지만 인버터가 600W 포함되어 있는 올인원 파워뱅크입니다. 리튬 인산철 배터리랑 리튬 이온 배터리랑 비교를 하시면 인산철 배터리가 훨씬 무거운데요. 이 제품은 인산철임에도 4.6kg밖에 되지 않습니다. 배터리 용량은 268Wh로 1박 혹은 간편한 피크닉용 파워뱅크로 추천드리고요. 아무래도 라이트한 파워뱅크이기 때문에 가격 또한 좋습니다. 40만원 초반대인데요. 제가 딱 10분에게만 쏩니다. 파워뱅크를 쏘는 건 아니고요. 파워뱅크 10만원 할인 쿠폰을 쏩니다. 그러면은 이게 30만원 초반대에 구매하실 수 있는 겁니다.
30만원 초반대의 작은 파워뱅크 하나 매력적이지 않나요? 아까 말했듯이 여기나 뭐 다른 노지들은 전기가 없으니까 오늘은 이 제품으로 전기를 사용해 볼 겁니다. 한번 켜볼까요? 어젯밤에 창고에 제습기를 잠깐 틀었더니 배터리 충전을 제가 깜빡했네요. 이럴 때는 전기를 만들어 쓰면 됩니다. 여름이 덥긴 덥네요. 이제 밥을 해 먹을 건데 요즘 유행하는 전자레인지 없이 즉석밥 데피기 한번 해볼게요. 우선 칼집을 내줍니다. 저는요, 이거를 비화식으로 한번 도전해 볼게요. 지금 39% 정도 충전이 됐습니다. 즉석밥을 데우기 위해 전기포트를 연결했는데 얼마 안 가서 바로 꺼지더라고요. 화면에 overload라고 나오는데 전기포트가 약 800W 정도 되는 것 같아요. 인버터가 600W지만 1200W 제품까지 사용하는 방법이 있다고 해요. 먼저 블루에티 앱을 키면 연결 가능 파워뱅크가 자동으로 나옵니다. 알림이 떠서 봤더니 인버터 과부하라고 나오네요. 파워 리프팅 기능을 한번 켜봅니다. 신기하게도 AC 사용 전력이 줄어들고 전기 포트기가 작동이 됩니다. 물이 금방 끓더라고요. 즉석밥을 위에 얹으니까 사이즈가 딱 맞는 거예요. 파워 리프팅은 정격 출력은 600W로 유지되나 전자제품의 사용 전력량을 낮춰서 1200W 제품까지 사용이 가능합니다. 캠핑용 에어컨이나 냉장고 같은 오랜 시간 사용하는 전자제품은 불가능한 것 같습니다. 다만 이렇게 전기 포트기처럼 잠깐 사용하는 제품을 쓸 때 유용하겠죠. 하지만 같은 열량을 내기 위해서는 작동 시간은 조금 더 길어질 것 같습니다. 즉석밥은 중간에 한번 뒤집어 줬어요. 그래야 골고루 익는데요. 밥은 잘 익었습니다. 비화식을 해야 될 때 이렇게 하면 편할 것 같아요.
오늘은 족발을 준비했고요. 지금 바베큐 족발, 이렇게 양념된 족발이랑 일반 족발이 있는데 바베큐 족발은 한번 데펴 줄게요. 그래도 비화식으로 밥을 먹고 있습니다. 짜잔, 맛있겠죠?
태양광으로 충전하면서 또 오븐도 사용하고 있습니다.
확실히 따뜻하게 먹으니까 훨씬 맛있어요. 그 족발집에서 막 나온 것 같아요. 오, 뜨거워. 물놀이 하러 갈 거예요.
오늘 소개드린 제품은 블루에티 EB3A 파워뱅크입니다. 핸드폰 무선 충전은 물론이고 USB A 타입 포트가 2개, 고출력 C 타입 USB 포트가 하나 있어서 캠핑에 필요한 랜턴이나 선풍기 등 전자제품을 충전할 수 있어요. 포트가 남는다면 이렇게 모기 훈증기를 사용해도 좋겠죠. 그 외에도 12V 10A DC 시거잭 포트와 5.5mm 포트가 2개 있습니다. LED 라이트도 달려있어 어두울 때 급할 때 쓰면 좋을 것 같아요. 용량이 작은 파워뱅크이기 때문에 AC 콘센트는 하나면 충분할 것 같습니다.
350W의 고출력 충전은 물론이고 주행 충전이나 태양광 충전도 가능합니다. 200W 태양광 패널로 1시간 동안 얼마나 충전이 되는지 한번 테스트를 해봤는데요. 이날 날씨가 흐려서 충전량은 조금 낮았지만 1시간 동안 한 30% 정도 충전이 되더라고요. 태양광 패널 뒤편에 있는 조절발로 각도를 잘 맞추시면 더 빨리 충전도 가능합니다. 아, 그리고 아까 말씀드린 10만원 할인 쿠폰은요, 이 영상 고정 댓글에 남겨둘 테니까요. 파워뱅크가 필요한 분들은 이 기회에 10만원 저렴하게 주문해 보세요. 블루에티 파워뱅크가 있으면 캠핑이나 차박할 때는 물론이고 계곡으로 피서를 갈 때 등 다양한 야외 활동 시 유용하게 쓸 수 있습니다. 영상 속 장소의 정확한 주소는 호캠단 네이버 카페에 업로드 됩니다. 머문 자리 흔적을 남기지 마시고 클린 캠핑 아시죠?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려요.